지난 십이일 원주 일가족 방화 추락 사건으로 일가족이 사망하는 사건이 일어나 추모의 물결이 이어지고 있다고 하네요. 그런데 오늘 들려오는 소식은 더 충격적이어서 지금 현재 실시간 검색어 일 위까지 올라가는 등 온라인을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. 아버지와 어머니는 자신의 집 아파트 육 층에서 뛰어내려 참변을 당했고 거실에 쓰러져 있던 남학생은 칼을 맞은 채 목숨을 잃었는데요. 그 소년이 지금 실시간 일 위를 하고 있는 유튜버 리튬인 것으로 알려져 그 채널의 충격과 추모의 물결이 이어지고 있다고 합니다. 이번 사건은 정확히 밝혀지지는 않았지만 지금 들려오는 상황으로는 천구백구십구 년 군 복무 중 탈영해 당시 여자친구를 살해하고 그 시신을 트렁크에 싣고 다니다가 살인 혐의로 검거돼 징역 십칠 년형을 받고 나온 남자가 바로 아버지였던 것으로 알려졌고 올해 초에 이 남자와 숨진 유튜버의 엄마는 재혼을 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그러다 이천이십 년 유월 일일 재혼한 이 부부는 다시 법적으로 이혼을 하게 되고 이 남자는 따로 나가서 살게 됩니다. 그러던 이천이십 년 유월 칠일 새벽 강원도 원주시 문마급의 한 아파트 육 층에서 방화 폭발이 일어납니다. 방화 폭발의 원인은 전 남편이 휘발유 두 통을 가지고 왔고 남자와 엄마가 싸움을 벌이다가 이에 아들까지 말리자 방화 폭발의 비극이 일어난 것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. 사건 현장에 도착한 소방대원이 진술하길 소방관이 화재 현장에 도착했을 때 남편은 살아있었고 자신과 눈을 마주친 후 의식을 잃은 부인과 투신한 것으로 진술했다고 합니다. 피해자 유튜버 리튬에게서는 칼에 찔린 자상이 나왔고 두개골도 망치로 맞은 듯 함몰된 상태였으며 손과 팔에는 저항의 흔적이 발견됐고 전신 화상을 입고 방 안에 숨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지금 현재도 유튜버 리튬의 채널에는 추모의 물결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